네, 안녕하세요. 박셀바이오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최고의 성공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릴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 박셀바이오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박셀바이오가 최근 호재적인 기사가 하나 나와 줌으로써 상승세를 보여줬지만 이 구간 7만원 구간의 저항을 좀 받아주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은 10.90%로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줬는데요. 금일 하락은요, 공매도 물량이 좀 몰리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줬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요. 금일 개인의 물량이 들어와 주면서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하지만 이 투신의 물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 그렇다라는 건 박셀바이오 다시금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왜냐면요. 이 투신이라는 애들은 단타적으로 수익을 볼 때 들어오는 애들이에요. 이 투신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투신의 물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건 일정 구간 지지를 좀 받아주면서 다시금 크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개인의 물량이 좀 빠져나가는, 이렇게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박셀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호재는 어떤 호재가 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 이 박셀바이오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꼼꼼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제 영상 귀 기울이시고 자세하게 들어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제 얘기를 왜 자세하게 들어보셔야 되냐면요. 제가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렸나요? 바로 이화 전기로 9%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죠. 자, 이 종목 오늘 어떤 흐름을 보여줬나요? 장 초반 강세를 보여주면서 장중 24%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는 KBG로 8% 넘는 수익, 18일에는 엑센백셀로 12% 넘는 수익, 18일에도 이화 전기로 8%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똑소리 나는 수익 계좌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저 믿고 좀 따라와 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현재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100분, 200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00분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좀 따라와 주시는 만큼 저도 더욱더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단타 종목을 거의 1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이렇게 문자를 통해 보내드렸어요. 자, 근데 이 문자라는 게 상당히 불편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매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매일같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이제는 이 텔레그램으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텔레그램 방에 딱 한 번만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매일 아침 8시 30분 정도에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저와 함께 이렇게 똑소리 나는 수익 계좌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기재를 해놨습니다. 010-2118-5740으로 숫자 9번만 보내주시면요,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요, 제가 이렇게 종목뿐만 아니라 상승의 모멘텀 그리고 언제 매수하시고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자세하게 보내드리면서 매일 아침 시황 정리까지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혹시 나는 이 텔레그램 방이 부담스럽다, 입장하기 싫다 또는 아직 믿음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단타 종목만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이분처럼 이렇게 영상 보고 왔습니다. 단타 처음이라 문자로 도움을 좀 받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시던지 아니면 단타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8시 50분 정도에 이렇게 종목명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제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매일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는 대신에 조건이 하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박셀바이오로 돌아와서, 자, 이 박셀바이오가 간암 치료 목적의 NK 치료제에 대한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시게 되면요. 이 항암 면역 치료제 개발 전문 기업인 박셀바이오가 진행성 간암 치료제, 이 NK 치료제가 진행성 간암 환자 대상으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았어요. 자, 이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는요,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는 중대한 사항이나 대체 치료 수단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 놓인 환자에게 치료제의 품목 허가를 받기 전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하는 제도예요. 즉, 응급 임상 제도로 좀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 이 박셀바이오가 임상 이상 연구를 진행 중인 NK 치료제는요, 진행성 간암을 적응증으로 하는 자가유래 방식의 이 환자 맞춤형 세포 치료제예요. 높은 안정성과 치료 효과를 논문과 국내외 학술 대회 등을 발표를 했으며 현재 업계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박셀바이오가요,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19년도에 한 차례 좀 치료를 진행한 사례가 있어요. 당시에 기존 전신 항암제 치료에 좀 실패를 하고 다발성 폐전이가 좀 악화되고 있어서 장기 생존을 좀 기대하기 어려웠던 간암 말기 환자가 응급 임상을 좀 진행한 후에 완전 관해 판정을 받았으며 현재까지 3년 넘게 생존해 있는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해요. 자, 여러분, 이 간암이라는 게요, 굉장히 무서운 질병 중 하나죠. 자, 일단 간암 진단을 받게 되면요, 1기 판정을 받기가 좀 힘들다라고 해요. 발견되면은 최소 2기에서 3기는 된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 간이 침묵의 장기라고 해요. 증상이 없다가 아파서 병원 가서 진단을 받게 되면 이미 진행이 상당히 많이 돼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 전신 항암 치료에도 실패를 하고 다발성 폐전이가 악화돼 있는 이 간암 말기 환자들에게는 이러한 내용들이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올 수가 있어요. 즉 박셀바이오가 이렇게 간암 치료제에 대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았다라는 건 아주 호재적인 기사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가 나와주면 큰 호재가 될 수 있죠? 바로 이 NK 치료제에 대한 효과를 확인했다 라는 내용이 한 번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 박셀바이오 주가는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박셀바이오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요. 박셀바이오가 앞전에 호재적인 기사와 함께 급등이 나와줬지만 이 7만원 구간의 저항을 받아주면서 다시금 조정이 나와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은 10% 넘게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줬는데요. 금일 하락은 이 공매도 물량이 몰리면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요. 금일 개인의 물량이 큰 폭에 들어와 주면서 외인과 기관의 물량이 빠져나가는 흐름. 하지만 금융투자 그리고 투신의 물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점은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이 모든 주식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 무조건적으로 상승세만 나와주지는 않아요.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일정 구간 좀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또 반대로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면 영원한 하락은 없어요. 일정 구간 지지를 좀 받아주면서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는, 즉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는 게 바로 이 주식입니다. 자, 그럼요. 우리가 이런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고 대응만 잘 하신다라고 하면 우리가 한 번 수익 볼 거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 어디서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줄지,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면 어디에 지지를 받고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지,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게 매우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박셀바이오 대응 전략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는요, 박셀바이오 주식 총수 대비 유통 물량을 계산을 해서 산수적으로 좀 통계를 냈고요. 제가 얼마 얼마 원 저점이라고 잡아놨고, 이 저점에서만 여러분들 매수를 해주신다라고 하면 이 저점에서 떨어질 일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 박셀바이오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요, 제가 얼마 얼마 원 점이라고 적어놨고 이 기간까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신 우리 주주분들도 편하게 대응을 하실 수 있는 자료입니다. 자, 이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박셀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대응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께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박셀바이오 주주분들 환하게 웃을 그날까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